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앞으로 교통사고가 잦은 교차로에는 우회전 신호등과 횡단보도 등의 안전시설을 집중 설치하고 횡단보도 주변에는 앞지르기 자체가 금지됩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이번 계획은 보행안전 및 편의 증진에 관한 법률에 근거한 최초의 법정 계획으로 행안부, 국토부, 경찰청 등 아홉 개 중앙부처와 지자체에서 이 계획을 올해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추진하기로 밝혔는데요. 일반 도로의 횡단보도 주변에서 앞선 차량의 앞지르기를 금지하도록 법 개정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횡단보도에서 사람이 건너가고 있을 때 앞지르기로 사람을 보지 못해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지만, 만약 횡단보도 부근에서 앞차가 움직이지 않고 서 있을 경우에는 많은 혼란이 야기될 수도 있겠네요. 현재 십이 대 중과실을 살펴보면 앞지르기의 방법, 금지 시기, 금지 장소 또는 끼어들기의 금지 항목이 있는데요. 앞지르기를 못하는 경우는 교차로, 터널 안, 다리 위, 도로에 구부러진 곳, 비탈길의 고개마루 부근, 가파른 비탈길의 내리막에서는 앞지르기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횡단보도 부근에서 앞지르기 자체가 금지가 된다면 이 또한 사고 발생 시 십이 대 중과실이 될 수도 있겠네요. 앞지르기 방법을 위반할 경우 승합차는 칠만 원, 승용차는 육만 원의 과태료와 벌점 십 점이 부과되고요. 앞지르기 장소를 위반할 경우 승합차 칠만 원, 승용차 육만 원의 과태료와 벌점 십오 점이 부과됩니다. 사고 발생 시에는 십이 대 중과실이 될 수 있으며 범칙금 및 과태료, 벌점 이외 벌칙 규정에 따라 벌금이나 형사처벌에 처해질 수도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차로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서 속도 저감시설, 무인단속 장비 등의 설치를 확대하고 우회전 신호등을 더 많이 설치하여 안전한 교차로 조성을 활성화한다고 밝혔네요. 또한 보도가 설치되지 않고 통행량이 많은 이면도로를 보행자 우선 도로로 지정, 관리하고 환경정비, 속도 저감시설, 보행 친화적 도로 포장 등을 추진하고 아울러 개인 이동형 수단의 관리 법률을 마련해서 자전거, 보행자 겸용 도로를 개선하고 보도를 이용하는 이륜차와 킥보드 등의 단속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